오늘 제가 또 수선화랑 이것저것 구근을 좀 사왔는데요. 정말 좋은 곳을 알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려고 급히 영상을 찍어봅니다. 저는 오늘 그 양재동 꽃시장 근처에 있는 대림원예종묘라는 곳을 다녀왔어요. 인터넷 몰 같은 경우는 몇 년 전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거기가 이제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 건 몰랐어요. 그러다가 저희 구독자 중에서 내무부 장관님께서 우연히 거기 근처에 금성톡이라고 토분 사러 가셨다가 길을 헤매다가 우연찮게 발견을 해서 거기서 구근을 구입한 후에 저한테 정보를 알려주셔서 제가 후다닥 댕겨왔습니다. 규모는 양재동 태강식물원만큼 막 크고 종류가 다양하고 그러지는 않았어요. 거기서 다른 식물들도 다 팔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구근 코너는 조금 작았어요. 그리고 아직은 들어온 품종도 많이 다양하지는 않았는데 요게 지금 10월 달에 수입된 구근이 많지 않아서 그런 거라서 11월쯤 되면 이제 더 다양한 많은 구근들이 들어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판매되고 있는 품종들 보니까 태강식물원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품종이랑 거의 흡사하더라고요. 아마 전국적으로 1차로 들어온 품종이 거의 그 정도 선인 것 같아요. 가격은 튤립 같은 경우는 개당 600원 선이었는데 여기 이 대림원예종묘의 장점이라 하면 태강식물원 같은 경우는 최소 구입 수량이 5개잖아요. 그래서 5개 단위로만 구입이 가능한데 여기 대림원예종묘는 낱개 구매가 가능해요. 사실 대림원예종묘가 인터넷 사이트도 있는데 그 인터넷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튤립 구근을 원하는 수량만큼만 일괄 구매하기 굉장히 편하게 홈페이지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 점을 옛날부터 보면서 이거 진짜 홈페이지 정말 편리하게 잘 만들어 놨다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제가 대림원예종묘를 추천을 할 수가 없었던 이유가 여기가 택배비가 비싸요. 왜 그런지 <laughs> 모르겠지만 택배비가 비싸고 그 무료 조건? 이것도 좀 엄하고 이래가지고 뭔가 우리가 막 거기서 왕창 살 거 아닌 이상은 택배비를 합치면 좀 싸지 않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동안 추천을 안 드렸던 건데 이제 가서 사다 보니까 이제 그런 택배비 이런 요인을 제외하고 보니까 낱개 구입이 가능하니까 사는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좋게 다가오더라고요. 우리가 한 개, 두 개씩 구매하는 것도 가능하고 6, 7, 8 이렇게 낱개 구입이 가능하니까 만약에 그렇게 좀 작은 단위로 구입을 하고 싶었던 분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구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어차피 튤립 구근을 다 샀잖아요. 그래서 사실 거기까지 갈 메리트가 없었는데 굳이 간 메리트는 어디서 있었냐면 이 수선화에 있었어요. 거기에 수선화 품종이 막 엄청 다양하지는 않았는데 가격이 보이시나요? 한 개에 1,500원.
이렇게 1,500원. 비싼 게 2,000원. 메리에케. 메리에케가 한 개에 2,000원이었어요. 이게 제가 태강식물원에서 최근에 샀는데 개당 3,000원이었거든요. 근데 두 개만 사도 벌써 2,000원을 아끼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구근은 말할 것도 없죠. 다른 사이트보다 수선화 가격이 진짜 많이 저렴해요. 1,500원이고 비싼 건 한 2,000원? 요 정도? 그래서 진짜 수선화 좀 넉넉하게 많이 사고 싶었던 분들은 여기 가서 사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는 이제 수선화 말고도 치오노 독사, 설강화라고 하는 치오노 독사 구근이 4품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치오노 독사 같은 경우는 다 사봤어요. 5개씩. 여기 이곳의 장점이라 하면 또 장점이 뭐냐면, 뭔가 우리가 이제 가서 알아서 사면 되거든요. 거기 가면 이런 스티커 같은 종이가 있고 볼펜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카트 끌고 가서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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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펜이랑 챙겨가지고 비닐 챙겨가지고 내가 원하는 수량만큼 담아서 이름이랑 가격이랑 수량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나중에 계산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구근을 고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가끔 이제 택배로 받아보면 구근이 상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교환이랑 환불이 가능하기는 한데 택배비를 우리가 부담해야 되는 경우는 그 택배비가 오히려 더 들어서 이 구근 교환이랑 환불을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예 구근을 보고 골라서 사는 거라서 잘못된 구근을 집을 염려도 없을 뿐더러, 수선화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지금 메리에케가 없는데 메리에케 같은 경우도 이게 구근이 세 덩어리짜리가 있고 좀 굵은 걸로 해서 한 덩어리짜리가 있고 여러 가지 모양과 사이즈의 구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거기서 잘 고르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아까 고르면서 보니까 약간 무르거나 좀 상한 그런 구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근을 잘 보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이 구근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한 11월 중반 그때 이후부터는 이렇게 구근을 만졌을 때 물컹물컹해도 그게 정상이거든요. 왜냐면 11월 이후부터가 되면 얘네들이 이제 줄기를 내고 꽃을 내려는 그런 준비를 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보온 효과도 낼 겸 가에 있는 양분들을 이제 다 줄기랑 이런 데로 다 빼버려요. 그래서 겉에 있는 구근 껍질에 있던 양분들이 빠지기 때문에 약간 뾱뾱이처럼 물컹물컹물컹해지기는 하는데, 그거는 이제 11월 이후에나 그렇게 물컹물컹한 게 정상이고, 지금은 10월이잖아요. 이렇게 만졌을 때 단단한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서 고르실 때 이렇게 만져서 너무 물컹물컹물컹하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까만 멍 같은 게 너무 심하고 또 이쪽에 봤을 때 너무 새까맣다 이러면 상한 구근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런 구근은 냅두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단단하고 이렇게 노랗고 하얗고 이렇게 좀 멀쩡해 보이는 말끔한 애들로 여러분들이 고르면 돼요. 수선화도 최소 구입 수량 이런 거 없고 내가 하나 사고 싶으면 하나 사고, 두 개 사고 싶으면 두 개 사고, 세 개 사고 싶으면 세 개 사고, 이게 다 가능합니다. 진짜 장점. 근데 이제 여기 단점이 <laughs> 주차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사람들 많이 몰리면 주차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주차 공간이 넉넉하지는 않아서 여러분들 사람 없을 시간에 좀 한가할 때 가서 좀 유도리 있게 주차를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어봤더니 11월 되면 튤립은 다양한 품종으로 더 들어오는데 수선화는 이게 마지막일 것 같다고 하셨고 11월쯤 되면은 히아신스 또 들어온다고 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이번에 구입은 하지 않았지만 올해 키웠던 구근 중에서 진짜 만족했던 카마시아라고 하는 구근이 있어요. 사실 이거는 우리 따님이 더 좋아했던 구근이긴 한데 요거를 제가 작년에 구입을 했을 때 개당 뭐 4,000원 후반에서 5,000원대에 구입을 했었었는데 이번에 가서 보니까 개당 3,000원 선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혹시 카마시아 살 생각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여기 가서 수선화랑 카마시아 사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잘 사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여기 나와서 저도 그 금성톡이랑 그다음에 여주 화분 간다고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막 돌아다니다가 근처에 다른 원예 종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구경도 하고 해봤는데 바로 옆에 있는 서림 원예 종묘 거기 같은 경우도 튤립이랑 이제 여러 구근식물들을 조금 갖고 있는데 서림 원예 종묘 같은 경우는 튤립 같은 경우는 5개에 3,500원이니까 개당 600원이 좀 넘는 가격이죠. 그래서 사실 대림이나 태광에 비해서는 좀 비싼 편이기는 한데 뭐 그래도 올해 보니까 튤립을 개당 1,000원 이상에 파는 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런 거에 비교하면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고, 그리고 이 서림 같은 경우는 프리틸라리아라고 저번에 말했죠. 페모, 왕페모라고 하는 구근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게 개당 10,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페모가 10,000원이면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니까 혹시 페모를 살 생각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요 페모를 대림에는 안 팔거든요. 그러니까 서림 들러서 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남사 하회단지처럼 엄청 깔끔하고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따다닥 정리해 놓은 거는 아니기는 하지만 저는 괜찮았어요. 주차를 저 같은 경우는 요행이 잘 주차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 영상 보고 가면 주차가 빡세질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주차만 잘 하신다면 여러분들 좋은 가격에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직접 가서 사실 분들한테 진짜 강추! 수선화 진짜 저렴합니다.